가난한 날 구하게 영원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아멘. 이 시간 봉헌 기도하기 전에 잠깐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대통령의 역할이 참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멘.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대통령답지 못한 것을 불평하기 이전에 먼저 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고 백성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으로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늘사랑 기도원과 이주훈 목사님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놓고 찬양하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리.
높은 구름 쏟아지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까지도 주를 믿으리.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한 번 더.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리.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
주는 내 친구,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까지도 주를 믿으리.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 주여 삼창.